안녕하세요 여러분, CG팩토리입니다. 오늘 제가 그 휴이온의 모니터 타블렛을 받았는데요. 개봉을 하면서 3D 아티스트로서 써보는 휴이온 캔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캔버스 gt-191 버전 2입니다. 버전 2. 버전 2는 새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배송이랑 그런 거를 기다려야 했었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받게 됐는데, 버전 2를 일단 산 이유는 뭐냐면은 버전 1보다 업그레이드 기능이 된 게 몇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그 모니터 표면이 반들반들한 유리 재질이 아니라 약간 신티크처럼 매트한 그러한 재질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 다음에 펜이 더 이상 충전식이 아닙니다. 그래갖고 이제 와콤처럼 타블렛 펜도 충전식이 아니라 그냥 이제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압 sensitivity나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화질도, 그 화질 resolution도 그렇고. 그래서 일부러 버전 2를 사기 위해서 조금 기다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 아마 한국에는 아직 지금 안 들어왔을 거예요. 현재 이 화면을 레코딩하는 시점 8월, 오늘이 8월 18일인가 19일인가, 그런데 아직 한국에는 출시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지금 버전 2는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중국에서 다이렉트로 들어오는 거밖에 아직 없어요. 그래갖고 배송비를 일단은 좀 많이 지불했습니다. 거의 한 60, 70불 정도 배송비를 해갖고 익스프레스로 받기 위해서 그렇게 주문했고, 만약에 현재 시점 기준으로 해서 익스프레스가 아니면은 한 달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익스프레스로 했고 주문을 했습니다. 일단 가격이 500불인데 배송비까지 해서 거의 한 560불 정도, tax는 안 붙고요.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개봉을 하기 전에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제가 그 와콤 대신에, 와콤의 신티크 대신에 휴이온의 이 캔버스 gt-191 버전 2를 산 이유는, 일단은 가장 큰 이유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신티크 제가 살려고 했던 거, 회사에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신티크가 22인치가 1700불이에요.
그런데 살려고 하다가 너무 가격이 비싸니까 이제 너무 비싸다, 포기를 하자 이러려고 했는데 어쩌다가 이제 중국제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었고 리서치를 좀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중국제도 많이 와콤만큼 많이 좋아졌더라, 그런 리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가격을 한번 알아봤더니 반값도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22인치는 거의 800불인가 했었고, 제 거는 지금 19인치예요. 이 GT191은 19인치인데 500불입니다. 그러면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대신에 그 모니터에 그 버튼들이 없어요. 근데 저는 3D 아티스트로서 그 모니터 옆에 있는 버튼을 절대 안 썼거든요. 제가 버릇을 잘못 들은 이유도 있는데 어쨌든 신틱에서는 버튼들을 절대 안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GT191을 해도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22인치는 너무 클 거라고 생각을 했기에 19인치면 적당하다. 딱 저한테 맞는 그 니즈를 충족하는 제품이 이 해당 휴이온의 캔버스 GT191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반의 반도 안 돼요. 그죠? 500불 대 신티크 22인치는 1700불이니까. 그죠? 그래서 신티크의 와콤, 아니죠. 와콤의 신티크 기능이 엇비슷하다면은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할 것 같고, 대박이죠. 가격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비슷하다, 느낌적으로 비슷하다 하면은 저는 대박을 쳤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지금 와콤의 신틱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3D 아티스트로서 한번 사용을 하면서 이제 사용 후기를 나중에 올릴 거고요. 지금 현재는 개봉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부터 열어야 되느냐. 저는 솔직히 중국제는 지금 처음 봤어봐요. 그러니까 중국 브랜드. 그래서 저는 되게 반신반의합니다, 솔직히. 하지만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났고 최근 리뷰들이 좋았어요. 휴이온에 대한 제품이요. 그래갖고 신티크 대신에 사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thank you 카드가 나옵니다. 휴이온이 저한테 thank you 카드를 보내줬고요. 자, 그 다음에 install CD 이렇게 있고, 이제 안에 열어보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제일 먼저 오, 타블렛 자체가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19인치, 19인치만 적당할 것 같아요. 제가 쓰기에. 아하, 지금 이렇게 띄워봤더니 일단 모니터 재질이 그 아이패드처럼 반딱반딱한 유리가 아니라 약간 매트하게 나옵니다. 그래갖고 느낌이 거의 신틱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굉장히 일단은 느낌이 좋습니다. 무게도 훨씬 가볍고요. 제가 회사에서 쓰는 신틱 22인치보다 훨씬 가볍고, 아무래도 이 옆에 있는 그 버튼들이 없기 때문에 더 가볍겠죠. 사이즈도 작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자, 구성을 보면은 이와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바로 이 장갑입니다. 장갑이 들어있어요. 공짜로. 이렇게 쓰고서 이 모니터에 닿는 부분을 그 마찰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있는데 기분이 약간 좀 얄딱구리합니다. 꼭 마치 팬티만 입고 위통 벗고 돌아다니는 기분 같아요. 그런 장갑이 여기 들어있고, 자, 이제는 펜이 한 개만 들어있어요. 예전에는 그 펜이 두 개씩 들어있었고, 왜냐면은 충전을 시켜야 됐었어요. 그 전에 버전 1은 충전식이었는데 지금은 충전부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펜 느낌은 좀 그 신틱의 제품보다 좀 가벼운 편이에요. 가볍고 약간 좀 느낌은 싼티가 조금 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가벼우니까 좋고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받침대죠. 받침대를 열어보면은 이와 같이 펜 심이 들어있는데, 여기 마무리 잘했다. 여기에 이상한 그 플라스틱 제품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느낌이 괜찮아요. 그래서 디테일까지 조금 신경 쓴 부분이 보이고, 여기는 뭐 조금 산티나지만 뭐 상관없겠고, 여기 표면도 플라스틱 느낌이 좋습니다. 닫히는 느낌도 그 와콤의 제품 같이 딱 이렇게 잠기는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디테일 잘했고, 일단은 보셔야 될 포인트는 와콤이랑 비슷하면은 대박이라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가격이 반의 반값도 안 되니까. 자, 단자 들어있고 케이블 들어있고 USB 단자 있고, 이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약간 이게 모니터를 뒤에 받침을 해주는 부분인데 이게 약간 좀 리뷰로 봤을 때 좀 싼 티가 났거든요. 근데 리뷰어들은 다 괜찮다, 튼튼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신틱의 그 뒤에 있는 그런 부분보다는 좀 빈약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한번 연결을 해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뭔가를 하나 제가 빠뜨렸네요. 여기 안에 펜심이 들어있구나. 아, 여기 안에다 넣어야 되나 보네 내가. 아, 귀찮게 넣어주지 좀. 그리고 리뷰를 봤을 때 틀린 점이 뭐냐면은 더 이상 드라이버가 안 들어있네요. 이게 조립을 하라고 드라이버까지 넣어줬었거든요. 근데 버전 2에서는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조립하시는 분들은, 버전 2 이상을 사시는 분들은 드라이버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저는 그게 근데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집에 누구나 드라이버 하나씩은 있기 때문에 그냥 집에 드라이버 쓰면 되지 뭐하러 자원 낭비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드라이버를 넣어줍니까? 그죠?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드라이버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처링 아이키아 드라이버, 이걸로 한 방에 해버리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놓으면 안 되나? 살짝. 이 들어있는 키트로 요걸로 사용을 <laughs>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애자다.
아까 제가 이 드라이버를 안 넣어줬다고 칭찬을 해줬는데 다시 취소하겠습니다. 이건 드라이버가 필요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이게 좀 잠그기 쉽게 해놓던가 구석에다 숨겨놔갖고 걸려갖고 잘 안 들어가요 이게. 오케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그렇게 조금 흔들거리긴 하는데 막상 사용할 때는 어떤 영향이 미치는지 제가 한번 써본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책상에서 설치를 하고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신 바와 같이 저의 작업실에 지금 휴이온 GT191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일단은 설정하는데 조금 드라이버 에러가 있었는데 와콤 타블렛에 드라이버를 지우고 다시 깔았더니 문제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써본 지 얼마 안 돼 갖고 지금 좀 문제점이 있긴 했는데 차후에 점점 쓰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는 베놈을 꺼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직 펜에서 좀 삑삑 소리가 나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펜심이 새 거여서 지금 약간 좀 모니터랑 마찰되는 삑삑 소리가 나는데, 이거는 사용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 같습니다. 리뷰에서도 그렇게 나오는 게 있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삑삑거리는 소리가 가끔 나지만 아직까지는 괜찮다는 거. 그리고 일단은 간단하게 포토샵에서 테스트를 해보면은 필압이나 그런 거는 거의 와콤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대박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왜냐면은 가격 차이가 워낙 크게 나다 보니까 거의 차이점을 못 느끼겠습니다. 필압의 그런 미세한 차이나 거의 실시간으로 반응을 하고요. 매우 좋습니다. 저는 일단은 포토샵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3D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렇게 미세한 필압의 sensitivity를 필요치 않아 갖고 그렇게 큰 차이점은 모르겠는데, 하나 아쉬운 게 있다라면은 이 대각선 라인에서 약간 매끄럽지 못한 현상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줌인해야지 보이는 케이스이긴 하지만 포토샵을 전문적으로 쓰시는 컨셉 아티스트 분들에게는 조금 거슬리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면은 대각선에서 이와 같이 약간 그 직제 현상이 일어나는 게 보이고요. 하지만 저는 3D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은 거의 sculpting 할 때는 찾아보기 힘들 것 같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언급했듯이 3D 아티스트로서 필요한 기능은 일단 다 있고, 그리고 모니터 자체도 19인치면은 그렇게 작지 않은 것 같아요. 딱 적당한 사이즈. 22인치를 제가 쓰다 보니까 회사에서 신티크 22인치를 쓰다가 19인치를 쓰니까 약간 작은 감은 있어요. 그리고 약간 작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작업하기에는 무리가 없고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입니다. 그렇고요. 제가 잠깐 sculpting을 하는 걸 좀 보여드리면은 sculpting 할 때는 이와 같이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정말 바로바로 반응하고 그 다음에 이 피랍 감지하는 그런 거나 그런 거는 와콤 타블렛이나 신티크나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쓰던 신틱 타블렛이 이와 같은 와콤 인튜어스 3를 쓰고 있었어요. 이게 한 2007년, 2008년 그때쯤에 산 거니까 거의 10년 넘게 쓴 인튜어스 3입니다. 자, 크기도 이거 쓰는 것 비해서는 엄청 커졌죠. 요만한 사이즈에서 지금 19인치니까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인튜어스 3의 문제가 피랍이 엉망이었어요. 제가 쓰던 게 오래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정말 엉망이었고, 심지어 이 드로우 사이즈 정하는 것도 매우 힘들 정도로 이 미세한 컨트롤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좀 그런 둔하고 오래된 녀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쓰다가 이거를 썼을 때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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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요. 그리고 신틱 22인치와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 중국 브랜드 휴이온의 캔버스 gt-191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문제가 조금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이 휴이온 타블렛의 이 드라이버 세팅 환경인데요. 지금 펜에 이게 지금 그 휴이온의 지금 2세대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충전식이 아니에요. 근데 아쉽게 이 끝에 타블렛 그 신틱 타블렛처럼 여기 끝에 지우개가 달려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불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지우개를 거의 쓰는 일이 없기 때문에 3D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만족을 하는 부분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러면서 2세대부터 이쪽으로 지우개 기능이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와콤을 쓸 때는 요 버튼이 우클릭이었기 때문에 sculpting 할 때, ZBrush에 sculpting 할 때 우클릭을 누르면서 zoom in zoom out이 돼야 되는데 위에 버튼은 우클릭이 돼요, 기능이. 근데 밑에 있는 버튼이 우클릭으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에 분명히 mouse right button이라고 바꿨어요. 그죠? 마우스 버튼, mouse right. 원래는 기본적으로는 switch function이 돼 있어요. Switch function이 뭐냐면은 요 버튼을 누르면은 바뀌면서 스위치 브러쉬가 되면서 지우개로 되는 기능이에요. 버전 2부터. 그거를 끄고 마우스 우측으로 우클릭으로 바꿔서 apply를 했는데도 이 안 됩니다. 될 때 있고 될 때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우클릭이 원래는 바로바로 돼야 되는데 지금은 또 되네요. 근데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거든요. 아직까지. 요 위에 있는 버튼은 완벽하게 우클릭이 돼요. 웃긴 거는. 그래서 이게 조금 제가 잘못 써서 그런지 지금 또 안 될 때도 있네요. 잘못 써서 그런지 아니면은 문제점이 있는 건지 조금 더 써보고 확인을 해보고 제가 차후에 또 정확한 후기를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대략 1시간 정도 써본 그 결과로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슷하기만 하면 대박이에요. 와콤 신틱이랑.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슷하기에 대박입니다. 500불이에요 이게.
500불 타블렛 대 와콤의 신틱 타블렛은 1700불이에요. 동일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동일한 사이즈였다면은 버튼도 있고 동일한 사이즈였다면은 휴이온의 21인가 모델 넘버가 그거는 신틱 22인치랑 똑같은 22인치고 버튼도 있고 똑같은 게 800불이에요. 가격 면에서 봤을 때 엄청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진짜 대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19인치를 만족하면서 앞으로 잘 쓸 것 같고, 그러면은 제가 이거 며칠 더 써보고 나중에 차후에 정확한 후기랑 그런 것들을 남길게요. 일단은 그 발열 문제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죠? 이 발열 문제 같은 경우는 그 오래 써보면은 이제 나오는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틀은 지 약 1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발열 문제는 없습니다. 많이 뜨겁지 않아요. 약간 미지근한데 가운데가 약간 미지근해요. 이 신틱이랑 비교했을 때 신틱은 발열 문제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아직 좀 미지근한 감은 있어요. 근데 이게 장시간 썼을 때 어느 정도 발열 문제가 생기는지는 제가 장기간으로 써보면서 체험을 하고 리뷰를 남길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흔들리는 문제도 거의 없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이 신틱처럼, 신틱은 여기에 왼손 오른손에 이 버튼이 달려갖고 이 내리고 올릴 수 있는 그 기능 조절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 위에서 손을 뻗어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레버가 하나 있긴 있는데 그 위치가 신틱보다는 약간 불편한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불편하진 않고, 굳이 불편한 점을 말하자면은 이게 좀 불편하고, 그 다음에 이게 라인 정리가 좀 힘듭니다. 지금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라인이 좀 짧은 것도 있고 이게 그 밑쪽으로 들어가요, 라인들이. 그래갖고 이거를 다 내릴 경우에는 찝히는 현상도 나고 이 라인이 조금 거슬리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자리를 잘 잡고 제가 라인 정리를 다 하고 그래서 자리를 잘 잡고 사용하다 보면은 좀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extension arm에다가 그 타블렛을 설치하고 사용하면은 충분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까지는 큰 무리는 없이 잘 쓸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좋습니다. 지금 또 우클릭 버튼이 또 안 돼요. 지금 대단대단 그래요. 지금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문제점을 해결해 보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고 다음 그 장기간 써보고 다음 리뷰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